자, 이제 글로벌 전기차 업체의 실질적인 수혜주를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반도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고요. 실질적인 수혜주, 국내 주식 종목 중에 어떤 거 있을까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요, 그 애플카 관련주들 지난, 지난 주말 금요일이었죠.
네.
그래서 일부 종목들 크게 상승을 했었어요.
네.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애플카라는 데하고 공식적으로 계약 체결한 데는 없어요.
아직 없다.
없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LG전자 같은 경우도 과거에 LG이노텍이나 LG전자 같은 경우도 어 지금 그 전기차 자체 생산 시설이 없기 때문에 어 이 배터리 모터나 전기차 핵심 부품 같은 거를 이제 어 할 수 있는 기업들과 제휴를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다른 업체들과 제휴 상황이라든지 이런 걸 고려해 볼 때, 그리고 또 그동안에 접촉한 걸로 볼 때 LG전자나 LG이노텍이 제일 유망하다 이런 거였거든요.
네. 음. 음. 그쵸.
예, 그런데 어, 제가 보기에는 뭐 그걸 사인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는 너무 또 어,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음.
그래서 LG전자와 LG이노텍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LG전자의 경우는 물론 실적이 좋아요. 실적이 좋은데 지금 주가의 흐름을 보면 저 바닥에서 움직였어요.
음. 네.
애플카라는 재료를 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 거래가 좀 시원하게 터졌고, 여기서 보면 이제 조금씩 바닥에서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조금 유입이 되는 걸로 보여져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기지개를 켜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이런 경우는 단기간에 급상승되는 걸 기대하기는 어렵죠. 천천히 조금씩 올라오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급하게 가면 그 다음에 누르고, 급하게 가면 누르고 이런 식의 패턴이 나와야 돼요.
음.
그게 가장 바람직한 흐름이고요.
네.
그래서 LG전자 같은 경우는 뭐 실적도 좋긴 합니다. 물론 실적도 좋긴 한데, 자, 주봉을 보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주봉을 보시면, 자, 이게 지금 여기서 이, 이 신고가 돌파 이후에 이 눌림목에서 하락폭이 큰 상황에서 이제 반등을 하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대기 매물이 만만치 않은 상황이에요.
음.
예, 그래서 어, 저는 뭐, 어, 가능성은 있지만 어, 너무 목표 수익률을 높게 잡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고요.
네.
다만 이제 그 애플카 관련주들 중에 뭐 자율주행차 관련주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 단타, 그러니까 급등하는 중소형주들 단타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거로 생각이 되는데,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그런 기업들이 대부분 다 적자 기업이에요. 예, 실적이 너무 안 좋아요.
어. 음.
그러니까 앞으로 그냥 좋아질 거다 이런 것만 갖고 가는 건데 그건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보면 장기 지금 이 애플카뿐만 아니라 아, 엘지이노텍은 이 반도체 관련, 어, 수요 증가, 뭐 엔비디아 얘기도 나왔었고요. 그래서, 그래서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봉과 월봉을 보면 신고가 돌파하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지금 뭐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보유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음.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좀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진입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참고 계셔야 돼요.
네.
예, 그 다음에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하는 전략. 그래서 뭐 카메라 모듈 쪽에 부품을 공급하면서 애플카와 협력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 뭐 이런 쪽 때문에 많이 오를 것 같은데, 지금의 탄력으로 봐서는 엘지전자보다 단기적으로는 엘지이노텍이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음. 어, 많이 올랐지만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은 엘지전자보다는 엘지이노텍을 더 높다고 말씀을 주셨고요.
네, 그렇습니다.
또 인포뱅크 얘기도 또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네, 인포뱅크라는 종목이 저는 이제 지난 금요일에 딱 봤는데요. 어, 이게 급등주 이제 스켈핑 매매 같은 경우를 볼 때 인포뱅크를 한번 보면, 이 분봉을 한번 보면 여기서 이제 상한가를 갔어요.
네.
여기서 상한가를 갔는데 거래가 엄청나게 좀 엄청나게 터졌죠.
네.
그동안의 거래량에 비하면 시원하게 거래가 터졌고, 어, 장대 양봉. 근데 이제 분봉을 제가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상한가에 들어간 게 아홉 시 십오 분인가요? 아홉 시 이십오, 아홉 시 이십오 분인가요?
음.
아, 예. 그래서 여기 아홉 시 이십오 분에 들어가서 세 시 삼십 분까지 상한가 한 번도 깨지지 않았어요.
음.
예, 그래서 이런 종목은 오늘 시초가에도 갭상승으로 출발할 가능성이 높다.
어.
그럼 이런 건 스켈핑 매매로 한번 어떻게 할 수 있냐 하는 것도, 하는 것도 오늘 한번 제가 아홉 시 십 분까지니까 <laughs> 한번, 예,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따라 들어가도 되나요? <laughs> 한번 봐주실 거예요? 어.
근데 이 인포뱅크가 왜 이렇게 급등을 했냐 봤더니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핵심 기술 쪽에 해당한대요.
음.
그래서 애플의 카플레이와 구글의 안드로이드 오토 솔루션 기술 개발에 성공을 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중소형주 중에서는 기술력이나 성장성 면에서 상당히 돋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밖의 종목들을 보면 그 자율주행차에 적용되는 뭐 차량과 사물 간의 통신 기술 개발하고 있는 기업 라닉스라고 있고, 그 다음에 아이브이아이 개발 업체인 모트렉스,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 솔루션 전문 기업인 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실적이 너무 안 좋아요.
아.
네, 그래서 인포뱅크는 적자는 아니고요.
인포뱅크 실적 안 좋아요? 음.
이제 실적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네네. 음.
근데 좀 전에 제가 얘기했던 라닉스, 모트렉스, 뭐 mobile appliance 이런 쪽은 실적이 좀 너무 좋지 않다.
모트렉스. 음.
그래서, 어, 단순히 테마만 가지고 오르는 종목들은 조심해야 된다. 왜냐하면 애플카 자체가 이천이십오 년에 뭐 퍼펙트하게 한다고 하는데 그게 아직 검증된 바가 없어요.
네.
그, 네, 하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어, 너무 기대감만으로 갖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인다 이런 생각입니다.
하겠다. 음. 음. 그쵸. 이 애플카 얘기는 사실 어제 오늘 나온 얘기가 아니고 진짜 오랫동안 어, 일단 나온다고 하던데 라고 했던 거예요.
그렇죠. 네. <laughs> 네.
네, 다들 아시겠지만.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실체가 딱히는 없는 상황이고 우리나라 뭐 수혜주, 음, 계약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업체들이 주가가 그냥 들썩들썩 하는 건데 이 중에서 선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엘지전자보다도 엘지이노텍이 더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해주셨고요. 또 그리고 인포뱅크 같은 뭐 모트렉스, 와이엠텍 이 중에서는 실적이 좀 좋은 그런 종목들로 접근을 해보셔야 된다.